조커는 여러분들 이번에 나온 영화 조커는 보면서 충격에 빠져버렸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 저랑은 다른 캐릭터예요. 보시면서 이제 제 생각을 하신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저랑은 다른 이야기예요. <gasps> 오, 우리 세토깡 형님 뭡니까? 아, 너무 고맙습니다. 우리 세토깡 형님. 아, 천사빵디게. 아, 너무 감사합니다, 형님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솔직히 이게 이제 그 빙의할 만한 조커는 아니었어요. 어, 저는 빙의 못해요.
이십 년 뒤 흥민이 joker 그 자체.
아니, 저는 이번 영화의 그 조커는 빙의가 안 돼요. 저는 그렇게까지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빙의가 안 돼요. 코미디를 하나 준비했어요.
엄마, 난 어려, 난 커서 코미디언이 될 거예요.
비웃어?
아, 아, 하지마. 아, 아파.
아, 근데 그 뭘까 뭐랄까 조커의 솔직히 우리들이 보는 사람 입장에서 다 이해가 갈 만한 것들이지. 어. 왜 그래야만 했느냐 이거에 대한 것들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다 이해가 가실 거예요. 아, 이래서 그러니까 타당성이 있어. 납득이 가. 이해가 가. 아! 제가 저래서 저랬구나. 이해가 가버리니까 이게 참, 참 무섭지 않나. 어. 아, 뭐야?
오늘도 삼타로.
아, 이걸 또 이렇게 써주시네요. 여기 옆에 좀 서 있어봐. 엄마! 편지 좀 그만 쓰세요. 예? 편지 좀 그만 쓰세요. 편지 좀 그만 쓰라고요. 편지 좀 그만 쓰라고요. 예? 엄마! 엄마, 이 사실 진짜예요? 엄마! 엄마 진짜라고요?
그만 좀 해.
엄마!
엄마! 아, 어, 미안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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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천사빵댕이 너무 감사합니다. 웃어? 웃어? 세토강님 고맙습니다. 영화 보셨나요? 영화 안 보셨으면 이게 이해가 안 되실 텐데. 음. 영화 보셨으면은 좀 이 상징적인 장면들, 제가 인상 깊었던 장면들을 한번 좀 연기를 한번 해봤습니다. 같기도 하고. 아!
이번 봤음.
두 번 보셨다고요, 형님. 아, 이거 오늘 뭐, 뭐, 뭐 이렇게 많이 쏴주십니까? 엄마! 한 번 더 오셔야 될 것 같아요! 어느 날 엄마가 내게 말했어요. 열심히 공부해야지 좋은 사람 된단다. 그러자 제가 얘기했죠. 엄마! 저는 커서 비제이가 될 거예요! <laughs>
아, 쳐다보지 하지 마. 밥 좀 먹게 해줘.
흥민군, 안 좋은 소식 있어요. 제 말 듣지 않고 있네요. 그쵸? 한 번도 제대로 들은 적이 없어요. 전 인생을 살면서 제가 정말 존재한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. 당신이 안 듣나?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. 예. 이런 내용들이 나와요. 어, 대충 봐도 뭐 뭐가 뭔지 모르실 거예요. 안 보신 분들은. <laughs>